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맺은 그 언약은 여러 사람에게 맺은 게 아니라 한 사람을 지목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밝히고 있죠? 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너희를 사랑하사 너희를 죄에서 건지시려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생명을 담보로 반드시 지키겠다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우리에게 언약이라는 단어, 베리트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당신이 약속하신 걸 어길 수가 없어요. 왜죠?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세요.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가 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공생애 사역을 하러 오시는 거예요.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시는 그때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지금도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의 약속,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단 말이에요. 그분만 진짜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시는 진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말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잖아요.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예수 그리스도, 진리는 하나예요. 그러나 그걸 믿고 살아가는 삶은 다양해요. 여러분, 이삭이 다르고 야곱이 다르고 요셉이 다르고 여호수아가 다르고 갈렙이 달라요. 믿음이 오고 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됐는데, 연합하고 나서의 우리의 모습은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나서 변화되고 성장하고 또 쓰임받는 것은 다 다르지만 우리는 하나다. 믿음이 왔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왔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뜻에 순종하게 되고 그 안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더 이상 나를 기쁘게 하는, 그러니까 내 사업을 잘 되게 해달라고, 아니 죄 짓고 있는데 잘한다 잘한다 해주는 그런 설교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신앙생활로 안내하게 돼요. 종이 받은 은혜가, 자유인이 받은 은혜가 있어요. 그렇죠? 유대인이 받은 은혜가 있고 이방인이 받은 은혜가 있어요. 다 달라요. 그러나 그 은혜를 우리가 모여서 나눌 때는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 인생은 브엘세바에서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제단을 쌓았던 아브라함처럼 또 이삭처럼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세상에서 사는 거예요. 믿음이 온 뒤로는 우리의 신앙은 순종하면서 사는 삶을 살려고 방향을, 목적을 거기다 두고 살아가야 돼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살게 되니 세상 무엇보다 자유하게 돼요. 우리의 모든 과거 상처, 죄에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더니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믿음이 온 이후로 우리가 그걸 꿈꾸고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